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요즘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이라면 스마트폰 걱정이 없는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자녀가 있어요. 특히 고등학교나 중학교 다니는 자녀를 둔 엄마들이 이제 어릴 때 어떻게 했는지 그런 스토리를 다 알잖아요. 그렇게 키웠었던 아이가 지금 5, 6년 뒤에 어떤 모습인지 그런 것까지 다 비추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늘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답도 아니고 이게 전부일 순 없지만 그래도 막연하게 첫 아이를 키우거나 그런 여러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든 엄마들이, 경험을 가진 엄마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최대한 늦게 사줄 수만 있다면 늦게 사주세요. 왜냐하면 핸드폰을 손에 가지는 순간 이렇게 엄마 거 빌려서 한 번씩 보고 이런 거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 키우면서 엄마가 좀 바쁘면 핸드폰 이렇게 좀 줄 수도 있잖아요. 차라리 그런 것들은 괜찮았어요. 우리 징징거리거나 이럴 때 이제 한 번씩 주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소유의 핸드폰이 생기는 시기를 최대한 늦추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게 정말 내 손에 생기는 순간 아이들이 공부할 때 집중하기가 힘들어져요. 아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옆에 이게 있으면 계속 카톡이 오고 문자 오고 하면서 공부하다 말고 또 이렇게 확인하고 이러거든요. 또 여자애들은 게임을 많이 안, 여자애들도 게임 많이 하는데요. 그래도 남자애들에 비하면 여자애들은 게임 플러스 뭐 사진 찍거나 뭐 또 이렇게 꾸미거나 뭐 이런 것들 하면서도 시간을 많이 소비하고요. 남자애들은 당연히 게임입니다. 네. 지금은 포노사피엔스의 시대가 맞고요. 핸드폰과 거의 한 몸이 되어서 일체된 생활을 하는 게 틀림이 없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책을 더 많이 보고 사고력을 키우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오늘 하늘 색깔은 어떤지, 오늘 구름은 어떤 모양인지, 엄마의 표정은 오늘 어떤지, 내 친구는 오늘 무엇 때문에 기쁜지, 이렇게 세상을 이렇게 좀 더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바라봐야 하는 시기인데요. 이 작은 모니터만 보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게 모든 엄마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면 내 아이가 소유하는 핸드폰은 최대한 늦게 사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무조건 안 사줄 수는 없잖아요. 최대한 이제 그 시기를 늦추는데 어떻게 늦춰야 할까요? 너 엄마가 핸드폰 사주면 너 분명히 게임할 거지. 엄마는 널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너한테 핸드폰 사줄 수가 없어. 설마 이렇게 말씀하실 건 아니지요.
엄마가 그렇게 믿고 그렇게 말을 해버리면요, 아이는 나는 앞으로 나에게 핸드폰이 생기면 나는 그렇게 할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무의식적으로 인식하게 돼요. 내 자식을 내가 그렇게 만들어 버릴 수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나를 그렇게밖에 안 믿어준다는데 그것처럼 또 아이에게 상처가 되는 엄마의 말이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게 사주는 시기를 늦출 때 절대로 그런 표현이나 그런 말씀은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좀 비현실적으로 들릴진 모르지만 그래도 아이랑 계속 대화하고 소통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 그게 꼭 필요하니? 아직은 안 필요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좀 대화를 나누면서 아이의 뜻과 엄마의 뜻을 잘 전달하면서 계속 이렇게 조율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학교를 다니면 애들이 이런 말을 해요. 엄마 누구는 요번에 올백 맞으면 엄마가 최신형 무슨 핸드폰을 사주기로 했대요. 이것부터 시작해서 엄마 누구는 갤럭시 뭐를 가지고 왔고 누구는 아이폰을 뭘 가지고 있어요. 애들이 이런 이야기 해요. 그게 은근히 부럽다는 이야기도 되고 여러 가지 많은 뜻이 함축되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어요? 저는 물론 또 몇 년 시간, 아이들 제가 첫애, 둘째, 셋째 키워보니까 몇 년 차이로요, 또 분위기가 엄청나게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또 저학년 자녀를 키우는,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은 또 제가 고민한 것보다 또 훨씬 더한 고민이 더 빨리 시작되셨고, 아이들이 훨씬 더 SNS를 더 많이 활용한다던가 이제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시다는 것도 제가 짐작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첫애랑 막내를 키울 때 벌써 이미 엄청나게 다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교육관은 항상 동일했어요. 공부 잘하고 시험 잘 보는 건 네가 당연히 할 몫인 거고 네가 하고 싶으면 하고 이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공부를 잘해온다고 해서 그걸로 인한 보상이 핸드폰이 생긴다던가 이런 건 저희 집엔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야기할 부분이 아니었고요. 부모인 저희조차 얼리 어답터가 아니에요. 신형 모델이 나오면 이렇게 사고 이런 부모가 아닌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조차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쓰시던 되게 오래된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거를 사용했고 전혀 모델 같은 것도 기가 죽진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이제 평소에 부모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누울 자리 보고 다리를 뻗는다고 이렇게 친구가 그랬대요 하는 이야기를 전달을 하기는 하지만 되게 좋은 걸 사달라고 떼를 쓰거나 억지를 부리진 않았어요. 무조건 그래서 막을 수는 없어요. 만약에 사준다면, 자, 그래, 우리 집은 핸드폰을 어디에서만 사용할까? 너가 핸드폰이 생긴다면 너는 얼마나 사용할 거니? 너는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거니? 이렇게 아이랑 계속 대화 나누면서 우리 집만의 핸드폰 사용 규칙 이런 걸 좀 적어보고 같이 이렇게 의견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그런 걸 하면서 또 그 역시 시간을 좀 질질 끄는 거죠. 점점 늦게 사줄 수만 있다면 좀 최대한 늦게 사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하지만 사주기 전에 규칙을 정확하게 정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몇 번 이상 지키지 않을 경우 전 어떻게 하겠습니다. 또는 제가 집안일을 무엇 무엇을 해서 용돈을 벌어서 약정 얼마에 제가 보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교육도 차라리 어릴 때 시도해 보시면 좋아요. 제가 고등학생쯤 되는 자녀를 키워보니까 다 고 한 10살 이전에 가족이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대화도 통하고 할 때, 그때가 아이들 교육하기가 가장 좋고요. 이제 돈이나 수학적인 개념도 생겼잖아요. 차라리 고등학생이 되면 공부하느라 너무 바빠서 무슨 <laughs> 집안일을 해서 용돈 이거 얘기할 사이도 없고요. 시킬 수도 없어요. 미안해서요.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살아가면서 좀 배워야 하는 근본적인 인성이라든가 경제 개념이라든가 이제 부모님과 대화를 하면서 협상을 한다거나 소통을 한다거나 이런 모든 그런 비인지 능력적인 부분들은요, 정말 초등학생 때 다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더 크기 전에 아, 게을러, 아, 귀찮아 이러지 마시고 그냥 말로라도 한번 좀 이렇게 교육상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이제 한 3, 4, 5학년 이렇게 올라가면서는 이제 또 다른 문제고요. 또 담임 선생님에 따라서 굉장히 핸드폰 사용에 대한 그 비중이 올라가는 학급도 있고 아닌 학급도 있지요. 더군다나 지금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좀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던가 이런 일도 많아서 일하시는 엄마라든가 이러면 아이들에게 핸드폰을 사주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초등학교 1, 2학년 때는 그래도 꼭 필요하지 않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 미리 말씀드리고, 선생님 저희 집은 제가 퇴근하고 와서 몇 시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또 카톡도 핸드폰에다가 설치하지 않고 집에 있는 컴퓨터에다 설치를 해줘서 아이가 수시로 별 내용도 없는 카톡을 확인하고 하느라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제가 저는 그랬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괜찮으신가요? 이런 식으로 담임 선생님이랑도 조금 소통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학교마다 지역마다 선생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정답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무조건적으로 아, 요즘엔 이런데 하면서 다 사주실 필요가 없고요. 분명히 다 그렇지 않아요.
내 자식을 내가 지키고 싶다는 의지만 있다면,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의 교육관이라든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내 아이를 핸드폰으로부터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컴퓨터에다만 카톡을 설치해놔도요, 아이들이 핸드폰 보는 그 핸드폰을 좀 늦게 사줘도 거의 친구들과 소통이 단절된다거나 뭐 숙제를 정확하게 뭐 연락받지 못한다거나 이런 일은 잘 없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 어느 정도 한 3, 4학년까지는 그것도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이 없으면 우리 애만 왕따 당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시지요. 근데요, 차라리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핸드폰이 없었잖아요. 당연히 초등학교 뭐 지금 5학년인데 막내 최근에 이제 해줬어요. 당연히 애들이 2학년, 3학년 이럴 땐 당연히 없었죠. 그러면 저희 아이가 핸드폰 가진 아이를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 집 아이 이름이 이제 진우, 소연이, 하연이 뭐 이렇게 애들 있으면 걔네들도 없네. 너도 아직 안 사도 돼 하면서 다른 엄마들이 오히려 저희 집을 따라 하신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요? 점점 분위기가, 학급 분위기가 다 사줘야 되나 보다 하다가 정말 요즘 엄마들은 생각 있는 엄마는 안 사줘 하면서 점점 더 안 사주는 분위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야 더 감사하죠. 제가 막 우리 애만 없네 막 이런 게 아니라 진도 없다면서요. 그래서 저도 안 사주려고요. 저도 요번에 뭐 공신폰으로 바꿨어요 언니 이러면서 이렇게 점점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유유상종이라고 그 핸드폰이 없고 게임을 안 하는 아이들은 공차기 놀이를 한다거나 아니면 보드게임, 교실 뒤편에 앉아서 보드게임을 한다거나 오목을 둔다거나 이러면서도 또 너무 재밌게 놀고 했었어요. 적어도 초등학교 저학년, 중학년까지는 그런 시간을 아이들이 좀 가질 수 있도록 엄마들이 서로 서로 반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핸드폰 사줄 때 부부의 의견이 다를 때가 되게 많지요. 엄마는 아직 안 사주고 싶은데 아빠는 아, 뭐 그걸 가지 그래? 애 최신형으로 사줘. 애 기죽이지 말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아빠들이 가끔 계세요. 물론 아빠랑 엄마랑 이렇게 바뀐 가정도 있겠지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합의도 안 된 상황인데 아빠가 그렇게 공수표를 날려버리면 애들이 아빠는 사준다고 했는데 엄마는 안 사준다면서 또 입이 이렇게 나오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없어도 되는 이렇게 불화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꼭 아이들에게 무엇인가 이야기하기 전에는 부부가 의견을 맞추고 결정된 통보를, 결정된 사항을 아이들에게 통보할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아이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 어떤 가정은 아빠이기도 하고 어떤 가정은 엄마이기도 하겠죠, 요즘. 그러면 그분의 의견을 더 많이 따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빠는 아이를 보는 시간이 거의 없고 잘 때만 보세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가지고 얼마나 낮에 많이 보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걸 모르니까 아, 뭘 그거 가지고 그래 뭐 이러시고, 엄마는 하루 종일 아이를 보고 있으니까 속이 타서 자꾸 잔소리를 하게 되고, 당신은 책임도 안 질 거면서 사줬다 하면서 또 그렇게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꼭 사주고 안 사주고를 떠나서 부부가 대화하고 의견을 좀 맞추시고요. 웬만하면 아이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의 의견을 따라주시면 그래도 가족이 조금 더 편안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아들 키운 엄마들 다 이제 게임, 핸드폰 하면 핸드폰 equals 게임 이렇게 딱 이제 좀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시잖아요. 적어도 핸드폰이 없으면 게임을 좀 덜해요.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기 시작하면요, 진짜로 남자애들 와이파이만 터지면 게임하고요, 학원에서 학원 이동할 때도 게임하고요, 건널목 길 건널 때도 게임하고요, 엘리베이터에서도 게임하고요. 사람을 쳐다보지를 않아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계절이 바뀌었는지 뭐 하는지를 안 쳐다봐요. 당연히 그러면 책은 안 들여다보겠죠. 그리고 정말 게임하다가 갑자기 공부가 되겠어요? 그건 이제 또 따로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다음 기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지만 않아도 훨씬 아이들을 여러 가지 훈육하는 면에서 아이들을 키우기가 참 좋고요. 그거를 너무 이제 막는 게 어려우시다면 집 컴퓨터, 거실에 있는 컴퓨터에 게임을 설치해 놓고 시간을 적어 놓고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허용을 어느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체 방법인 거죠. 아예 못하게 해서 내 아이를 너무 소외당하게 하거나 왕따당하게 하거나 이런 게 정 걱정이 되신다면 그렇게 하시고요. 그것도 최대한 늦출 수 있다면 늦추면 좋죠. 저 같은 경우도 아들 녀석이 중학교 2학년인데 이제 좀 게임을 해요. <laughs> 근데 제가 보니까 아주 잘을 하지 않아요. 아주 잘하지 않으니까 아주 기를 쓰고 재밌으니까 당연히 시간 나면 하죠. 하는 게 당연하고 하고 싶을 거예요. 그것까지 막 억지로 말리고 싶고 그렇지도 않은데요. 할 일 알아서 잘 하니까요. 근데 그런 거 있죠. 내가 되게 잘하면 막 반에서 짱 먹어요. 그러면 진짜 그걸로 계속 짱 먹으려고 되게 막 이럴 텐데 어차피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늦게 늦게 이렇게 껴서 이렇게 갈 정도만, 이 정도 이렇게 승부욕이 확 발산되지 않을 정도로만 하면 좋지 않을까. 이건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어떤 것도 정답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내가 그거 말고 나는 또 아들 가진 엄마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에 게임 잘하는 애가 짱이야 그러는데 그거는 게임 잘하는, 그거는 솔직히 그건 아니지 않나요? 게임 잘하는 애는 쟤는 게임을 잘해 라고 그냥 그렇게 해서 짱인 거고, 공부 잘하는 애는 또 공부를 짱인 거고, 수학 잘하면 수학, 나는 운동을 잘해, 이렇게 다 각자 자기가 잘하는 게 있고 그걸로써 그냥 인정을 받는 거지, 게임 잘하는 애가 요즘에 왕이다 짱이다 이거는 사실 아니지 않나요? 나는 그냥 시간 날 때 게임이 좋아, 재밌어. 근데 내가 공부를 해야 할 때는 나는 공부도 집중해서 해. 이 정도가 되면 참 좋겠어요. <laughs> 모든 엄마들의 바람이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가 중요하냐면요. 게임은요, 하면 점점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 즉각적인 보상과 현란한 영상과 재밌을 수밖에 없잖아요. 점점 레벨이 착착착 오르잖아요. 공부를 2시간, 3시간 열심히 한다고 성적이 오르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그 핸드폰을 늦게 사주고 게임을 좀 늦게 시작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일단 공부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내가 그 맛을 아는 거예요. 공부를 잘했었을 때 그 희열, 내가 공부를 당연히, 그리고 이 어느 정도 내가 숙제를 당연히 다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한 기준치라는 것이 아이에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이에게 스스로 어느 정도 초등학교 한 3, 4학년까지 딱 준비가 되고 나서 뭔가 다른 게 이렇게 들어왔었을 때는 그래도 애가 좀 스스로 자제도 하고 절제도 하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초등학교 1, 2학년 때 공부가 아직 뭔지 몰라요, 규칙적인 습관이 뭔지 몰라요 이러는 아이에게 스마트폰이나 게임이 치고 들어오면요, 이게 자리를 잡지 못했는데 당연히 이렇게 너무 크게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만 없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본적인 해결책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이들에게 이제 어쩔 수 없이 핸드폰을 사줬으면 이제 특정 시간만 사용할 수 있거나 뭐 이런 이제 약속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엄마랑 자녀가 핸드폰을 서로 연결해서 앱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구글 앱 중에 패밀리 링크라는 게 있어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아이 취침 시간도 설정할 수 있고요. 유튜브는 키즈 유튜브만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엄마가 아이 몇 시간 사용했고 어디를 가서 봤고 이런 걸 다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으세요. 부모님은 아이폰이어도 되는데요. 아이는 꼭 반드시 안드로이드 폰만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혹시 이제 다른 폰일 경우에는 이동 3사에 따라서 제공해주는 어플이 있어요. SK 같은 경우는 잼, ZEM이고요. 제가 적어놨어요. KT 같은 경우는 자녀폰 안심, 그 앱을 다운받아서 컨트롤 하시고요. LG U+ 같은 경우는 자녀 폰 지킴이 앱, 그걸 사용하셔서 다른 어머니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만약에 엄마들끼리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집에 있었잖아요. 예를 들자면요. 그러면 안 되겠네 하면서 이렇게 쫙 시간 딱 조절하니까 이제 딱 차단되고 뭐 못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제 앞으로 아이들의 스마트폰도 스마트하게 관리하시고요. 내 아이와의 관계도 항상 원활하게 대화 많이 나누면서 유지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제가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근데 제가 영상 마치기 전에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기승전 미라클 베드타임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아이들 예쁜 습관 잡아주고 규칙적인 생활하고 일찍 재우시면요, 이런 고민하실 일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여러분이 억지로 어떠한 노력을 하신다거나 의지로 막 아이랑 실랭이 하실 필요가 없고요. 아이가 잠을 푹 자잖아요. 일찍? 그러면 아무래도 노출될 시간이 줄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일찍 일어났어요. 근데 아침부터 핸드폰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또 새로운 날이, 새 날이 밝았는데 또 조금 더 생산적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아이도? 엄마 몰래 핸드폰을 본다던가 밤늦게까지 웹툰을 본다던가 뭐 이런 거를 아침부터 하진 않잖아요. 네, 그런 거를 생각하면 이런 것들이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요럴 때 유치원 뭐 7세, 8세, 9세, 10세 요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안 나는데 정말 학년이 올라갈수록 크게 차이가 나요. 엄마 아빠 잠드셨을 때 애들 일어나서 몰래 보고요. 웹툰 보고요. 게임하고요. 밤늦게 자고 아침에 못 일어나고 정말 이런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지금 내가 아이들 공들여 키우고 계시잖아요. 그 공들여 키우는 것들이 무언가 이렇게 너무 허무하게 허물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면 좋겠어요.